엔터테인먼트기업 iHQ가 CU미디어와 합병했습니다. 지난 칠 일 매체 설명회를 갖고 합병을 대외적으로 공표했는데요. 앞으로 컨텐츠와 미디어의 결합으로 새롭게 도약하게 될 iHQ 관련 소식 자세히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엔터테인먼트기업 iHQ가 컨텐츠와 미디어의 결합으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CU미디어와 합병 상장식을 갖은 iHQ는 칠 일 광고주를 대상으로 매체 설명회를 갖고 엔터테인먼트 앤 미디어 그룹으로 거듭났음을 대외적으로 공표했습니다. 매니지먼트 사업과 드라마, 영화 등의 제작 사업을 해온 iHQ는 코미디티비, 드라맥스, Y-STAR 등을 보유한 CU미디어와의 합병을 통해 다양한 컨텐츠 생산은 물론 유통 플랫폼까지 확보해 완벽한 in-house 시스템을 갖추게 됐습니다. 매체 설명회는 방송인 박은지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설명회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박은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iHQ는 CU미디어와의 합병으로 컨텐츠 시장의 경쟁력 확보와 한류 컨텐츠의 중국 진출은 물론 아시아 시장의 선봉에 나설 것을 밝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iHQ 대표이사 전용주입니다. 우수한 아티스트 발굴, 영상 콘텐츠 제작, 음악 사업 등으로 엔터테인먼트 업계 최고의 기업으로 자리 잡은 iHQ가 오늘 드라맥스, 코미디티비, 케이스타 등 육 개 케이블 방송 채널을 보유한 CU미디어와의 합병을 통해 더 큰 iHQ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합병법인 iHQ는 국내 최초로 엔터테인먼트 사업 부문과 미디어 사업 부문을 하나로 통합함으로써 아시아 메이저 이엔엠 기업으로 도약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합병법인 iHQ는 한류 콘텐츠의 생산 기지로서 국내 메이저 미디어 유통망을 갖추어 해외 시장 공략에 본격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을 공략하면서 와이스타에도 변화가 있을 예정입니다. 우선 채널명이 K스타로 변경돼 배우 남규리와 함께 이를 알릴 계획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K스타의 홍보 모델이 된 남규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이스타, 아, iHQ가 네, 새롭게 K스타로 네, 한류의 중심에 서서 새롭게 하게 됐는데요. 저도 앞으로 홍보 모델로서 그리고 배우로서 네, 세계의 중심인 미디어 그룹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남규리 씨.
한류 스타들의 소식을 집중적으로 전해드릴 한류스타 리포트가 새롭게 시작됩니다. 한류스타 리포트는 매체 설명회의 진행을 맡은 박은지가 엠씨를 맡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매체 설명회 당시 이를 밝혀 더욱 기대를 모았는데요.
김유정 씨, 김소연 씨, 그리고 저 박은지가 소속되어 있는 회사입니다. <laughs> 네, 저는 저기 포스터 보이시죠? 저 K스타 한류 스타 리포트라는 채널을 어, 프로그램을 맡게 될 텐데 아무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iHQ의 새로운 출발을 축하하며 대세 걸그룹을 꿈꾸는 씨엘씨와 투아이즈의 축하 무대도 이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트와이스입니다. 네, 저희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새로운 iHQ 출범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저희 트와이스도 열심히 할 테니까 어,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애널리스트들은 iHQ가 CU미디어와의 합병으로 종합 엔터테인먼트 회사로 성장할 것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두 회사의 만남이 한류의 새로운 열풍이 되길 기대해봅니다.